훈련병이 중대장의 명령을 거부했다고 하더라도 안녕하세요. 군필 변호사 법무법인 지금 김유돈 변호사입니다. 지난 오월 육군 십이 사단 훈련소에서 훈련병 한 명이 중대장이 부여한 얼차려를 수행하다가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. 이 사고에 관련된 법적 쟁점에 대해서는 제가 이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한 바 있는데요. 제가 이 사건을 이렇게 접하면서 이런 상상을 했습니다. 만약에 그 병사가, 그 용사가 중대장의 얼차려 명령을 거부했다면, 뭐 이랬던 것이겠죠. 중대장님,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 명령을 제가 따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명령을 거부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 물론 저도 사실 훈련병, 훈련소에 들어가서 제 기억에 남는 장면이 그 상병, 병장의 교관들이 그렇게 높은 사람처럼 보이고, 저희 때는 그 훈련소의 대대장이 소령이었거든요. 그 소령분은 정말 하늘처럼 보였던 아, 기억이 있습니다. 중대장이 내리는 어떤 얼차려 명령을 훈련병이 거부하기는 매우 힘들었을 것 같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부했다면 어떠했을까? 그거 관련해서 오늘 항명죄와 관련해서 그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군대는 굉장히 특수한 조직입니다. 그래서 군대는 합법적으로 무기를 사용하여 무력을 행사할 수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그 무기를 다루는 조직은 매우 엄격한 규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기본적인 법의 정신입니다. 군과 관련된. 그래서요, 우리 군형법에 보면은 항명죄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군형법 사십사 조에 보면 상관의 정당한 명령에 반항하거나 복종하지 아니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전시에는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까지 처할 수 있는 매우 엄격하고 무서운 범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중대장이 얼차려 명령을 했는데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일단 어? 내가 항명죄로 처벌받는 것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항명죄라는 것은 상관의 명령이라고 해서 다 항명죄가 성립하는 건 아니고요. 그 요건이 있습니다. 한 요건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항명죄는 특정한 사람에게 또는 특정하다고 인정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지시가 되어야 되고요. 그것도 두루뭉실한 것이 아니라 개별적, 구체적으로 내리는 명령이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명령은 군사상의 명령이어야 됩니다. 뭐 예컨대 내무반에 생활하고 있는데 너 과자 먹지마 살찌니까, 이런 명령은 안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것인데요. 상관의 명령은 정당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십이 사단 훈련병 사건을 좀 돌이켜보면은요, 이 중대장은 그 특정한 훈련병에게 명령을 했고, 그 명령은 완전군장 구보를 하라는 것이었고, 사실 군사상 말을 안 들었지 않아서 체력 단련 군기교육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군사상 의무를 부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 요건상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, 과연 이 상관의 명령이 정당한 것이었는지가 문제됩니다. 이 항명죄에서 이 상관의 명령이 정당한지에 대한 판단에 대해서 판례가 이제 있는데요. 아까 말한 대로 개별적이어야 되고 구체적이어야 되고 군사상 의무를 부과하는 내용이어야 된다고 되어 있고요. 특히 그 명령이 군사상 필요성을 넘어서 지나치게 개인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 판례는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항명죄가 되는 것과 안 되는 것과 관련해서는 몇 가지 판례가 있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항명죄가 인정된 판례를 보면은요, 한 용사가 자기가 아팠는데 병원 진단을 받아봐야 되니 골종 제거 수술을 받아야지 되는 상황이었는데, 이 군 병원에서 병원장이 너는 이 골종 제거 수술을 받아야지 군 생활을 할 수 있으니 수술을 받아라 라고 했는데 병사가 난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한 사안에서 항명죄로 처벌된 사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 골종 제거술을 받지 않더라도 군 생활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입증되지 않는 한 병원장의 그러한 명령은 정당한 것이다 라고 한 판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종교의 이유로 집총, 그러니까 총을 들고 훈련하는 것을 거부한 사람에게 총을 들고 훈련을 받아라 라고 한 지휘관의 명령은 정당한 것이고 이를 거부하면 항명죄라고 판단한 사례가 있습니다. 반면에 항명죄에 해당하지 않는다, 즉 지휘관의 또는 상급자의 명령이 정당하지 않다라고 한 사례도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런 게 있었습니다. 지휘관이 누구한테 막 말을 하려고 하자 이 사람이 자리를 뜨려고 했어요. 뜨려고 했더니 너 가지마, 그대로 거저 있어 라고 명령을 했는데 이 사람이 그냥 그 자리를 떠나버린 경우에 군 검찰에서는 이를 기소유예 처분했습니다. 그래서 기소유예 처분이라고 하면 혐의가 있지만 어, 이거를 처벌하지 않는 처분을 했는데요. 그 상대, 자리를 떠난 사람이 너무 억울해가지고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받아봤습니다. 근데 헌법재판소가 잘 판단해 보니까 원래 이 지휘관 상급자는 이 사람한테 막말하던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뭐 너 그렇게 일 못하면 자살해라 라고 말하기도 하고, 국가에서 월급 주는 것도 아깝다, 그 월급 기부해라, 이런 폭언과 막말을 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리 뜬 게 그러한 폭언과 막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 뜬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명령은 정당한 명령이라고 보기 어렵다 라고 한 사례도 있었습니다. 다시 십이 사단 사건으로 돌아보면 이 얼차려 규정에 따라서 정해져 있는 얼차려만 부여하도록 되어 있고, 완전 군장을 한 경우에는 구보, 뛰는 것이 아니라 걷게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, 그 규정에 반해서 뛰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선착순 구보 더 나가서, 그래서 어, 자기 신체의 한계를 넘어서도록 강요하는 선착순 구보는 더더군다나 더 얼차려 규정에 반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정당한 명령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훈련병이 중대장의 명령을 거부했다고 하더라도 아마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. 그런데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그 훈련병이 지금 중대장이 내리는 명령이 정당한 것인지 정당하지 않은 것인지를 바로 그 순간 판단해서, 아, 이건 정당한 명령이 아니니까 내가 군형법에 따라서 이것은 처벌 안 받기 때문에 복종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까요? 물론 그럴 수 없었을 것입니다. 그래서 군의 지휘관들은 자신의 명령이 정당한지를 늘 고민하면서 명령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지금까지 군필 변호사 법무법인 지금의 김유돈 변호사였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